와, 최고의 경치, 초대박 단풍. 와, 완전 병풍입니다. 병풍. 야, 이 큰 바위에 있는, 와, 이 단풍을 보십시오. 제가 진짜 수백 번을 올라왔지만 이렇게 멋진 소금강 처음 봅니다. 와, 정말 아름답습니다. 와, 여러분 이 가을 화면으로 멋진 단풍 힐링 하십시오. 야, 아름답습니다. 내년 가을에 꼭 소금강에 한번 와주세요.
아, 사진 찍었어야 되는데 아깝다.
찍어, 애기야. 지금도 늦지 않았어.
다람쥐 왜 여기 있는 거야? 슈퍼스타 되고 싶어서.
집 같아.
아니, 슈퍼스타 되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야?
야, 잘 깐다.
와, 손 진짜 빠르다, 유연아.
깔끔하니까요, 뭔가.
응.
이제 막.
깔끔하네.
야, 식당암입니다. 넓은 바위 위에서 식사를 했다고 그래서 여기가 식당암이라고 불리고요. 야, 골짜기가 너무 아름답고 단풍이 멋있습니다. 구룡폭포에 도착했습니다. 구룡폭포 근처에 단풍도 참 아름답습니다. 일요일이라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왔네.
바로 밑에 있는 더 힘들어요.